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핫한 최신 제품은 가전주부와 함께.
오늘 드디어 국내에도 에어팟 프로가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도 저 좀 이 풍경이 궁금해서 애플 스토어에 이렇게 직접 왔습니다. 정말 줄도 길고 여기 원래 사람이 많지만 오늘도 지금 오전 시간인데도 정말 사람들이 많네요. 저는 오늘 케이스도 사러 오고 뭐 이것저것 또 여러분들 에어팟 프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실 것 같아서 또 제가 쓰면서 조금 더 느꼈던 것들, 더 알아낸 것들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구경하고 나머지 얘기는 자리에 옮겨서 하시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이렇게 다 전시를 해가지고 착용을 해볼 수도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지?
이거 뭐야? 너무 신기해.
에어팟 프로 제가 사용해보니까 음질이나 기능 같은 건 기존의 에어팟과 만족도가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에어팟 프로라는 이름 그리고 노이즈 cancelling이라는 성능이 낯설어서 그런지 여러분들이 구매하려고 호기심도 많이 가지시면서도 또 질문을 정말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많이 주신 질문들 위주로 좀 답변을 해드릴게요. 이거 아무래도 이렇게 한쪽씩 가지고 다니는 거니까 한쪽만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한쪽씩만 따로 구매를 할 수 있느냐? 기존의 에어팟도 한쪽씩 구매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에어팟 프로도 한쪽만 잃어버리면 한쪽씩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에어팟 프로를 사왔는데요. 한국에서 애플케어 플러스 구매가 가능한가요? 정답은 오! 가능합니다. 구입한 지 육십 일 이내에만 애플케어 플러스를 구입을 하면 되고요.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이어폰은 아무래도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거보다 조금 더 오래 쓰고 싶어 하시는 것도 있고, 그리고 배터리 교체가 안 되다 보니까 애플케어 플러스 많이 고려하시는 것 같아요. 애플케어 플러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편이고요. 세 번째, 안드로이드에서 사용 가능한가요? 음질의 차이는 없나요? 라는 질문이 많았습니다. 네, 안드로이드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냥 이거는 블루투스 이어폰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블루투스 이어폰과 동일한 방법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다만 뭐 시리 같은 기능은 사용을 할 수가 없겠죠. 성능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의 의견은 좀 갈리더라고요. 일반적인 경우 차이를 느끼실 수 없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차이를 못 느꼈거든요. 용어가 너무 헷갈린다는 분이 계셨습니다. 지금의 인터페이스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노이즈 감쇄, 끔, 노이즈 수용이라고 나와요. 노이즈 감쇄는 active noise cancelling이고요. 이 끔은 passive noise canceling. 그러니까 아무런 기능이 없이 그냥 이어폰을 꽂았기 때문에 소리가 차단되는 그 기능. 그냥 일반적인 이어폰 꽂으신 거라고 생각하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노이즈 수용 같은 경우에는 이어폰을 낀 상태에서도 바깥의 소리를 조금 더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적응형 이큐가 무엇이냐라는 질문도 많이 주셨어요. 이 적응형 이큐는 에어팟에는 들어가지 않고 에어팟 프로에만 들어가는 건데요. 이제 외부 마이크가 소리를 듣잖아요. 근데 그 소리가 귀 안에서 나의 귀 모양에 따라 사람마다 조금 다 다르게 들릴 수 있어요. 그러면 내부에 있는 마이크가 귀 안에서 들리는 소리를 다시 한번 분석합니다. 외부 마이크에서 들리는 소리와 내부 마이크에서 들리는 소리의 격차를 없애주는 거예요. 어떤 소리가 들어왔을 때 귀 안에서 왜곡되는 걸 줄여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시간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도 많이 계셨어요. 제조사에서 발표한 시간으로 따지면 일단은 기존의 에어팟과 사용 시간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청음 시의 사용 시간은 다섯 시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쓰셨을 때는 네 시간 삼십 분 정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속 통화 시에는 세 시간 삼십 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처럼 이렇게 한쪽만 착용을 하고 번갈아서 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번갈아서 케이스 안에다 넣고 충전하고 다시 쓰고 이런 시간을 계산했을 때 최대 사용 시간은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한쪽만 썼을 때는 의미가 없죠. 한쪽만 노이즈 cancelling이 되고 이 한쪽은 뚫려 있으면 노이즈를 들으면 아무런 <laughs> 의미가 없잖아요. 오 분 동안 충전 시에 다시 한 시간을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열 시간인 비행기를 타신다라고 하셨을 때 어, 한 번 네 시간 삼십 분 소진을 시키고 화장실에 가거나 식사를 할 때 잠깐 충전을 해주셨다가 뭐 다시 사용하시고 이런 식으로 좀 충전을 해주면서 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에어팟은 이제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는 건지 사라지는 건지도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존의 뭐 유선 충전, 무선 충전, 에어팟 다 유지가 되면서 에어팟 프로는 하나가 더 추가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에어팟 프로가 국내 출시된 기념으로 애플 스토어에도 다녀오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주셨던 질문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어, 애플 스토어에 가서 한번 청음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제 친구들도 그렇지만 이 노이즈 cancelling을 처음 딱 꼈을 때 그 신기한 느낌, 이건 아무리 말로 설명해도 느낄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